정신 차려, 슈퍼잭! 안녕, 아빠.
<laughs>
부르셨어요?
그래. 저길 좀 보렴.
저게 뭐지?
지난번에 레오 박사가 파놓은 땅굴이야.
우와, 정말 많이 팠다.
그래, 그런데 이상한 걸 발견했어. 저곳에 어떤 비밀의 공간이 있는 것 같아.
설마 레오 박사가 지하에서 못된 짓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?
아직은 확실하지 않아. 그래서 슈퍼제트가 조사해줬으면 해.
네, 슈퍼톰! 알겠어요.
좋아, 슈퍼제트 출동이다!
야!
이렇게 봐서 잘 모르겠는데.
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안을 조사해보자.
그래, 좋아.
자!
야호! 우와, 땅속에 이런 큰 동굴이 있었다니.
여기가 슈퍼톰이 말한 곳인 것 같아.
뭐라고?
어? 무슨 소리지?
레오 박사, 지난번에 네가 갑자기 쳐들어와서 일을 다 망친 거잖아.
타이탄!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 말대로 했어야지. 지금이라도 어서 고대의 기술을 전부 나한테 넘겨.
저건 레오 박사 목소리야.
얼른 넘기라니까.
두더지 아저씨가 타이탄인가 봐.
왜 타이탄이 레오 박사랑 얘기하고 있는 거지?
얘들아.
이 천재 레오 박사님께 고대의 기술을 전부 넘기라고, 타이탄! 그러면 마을 녀석들과 슈퍼제트 모두 혼내줄 수 있다니까.
하, 맨날 당하기만 하면서 실패 레오 박사가 더 어울리겠네. <laughs>
뭐라고? 감히 이 천재 레오 박사님한테 그런 말을 하다니.
박사님 참으세요.
놔! 저 녀석 버릇을 고쳐줘야 해.
에이, 시끄러워. 레오 박사에게 고대의 설계도를 준 게 실수였나? 마을 녀석들을 괴롭힐 최후의 방법을 써야겠군.
절대 그렇게는 안 될걸!
어? 너희들이 어떻게 여길?
타이탄! 네가 레오 박사랑 마을 친구들을 괴롭혔구나! 이제부턴 우리가 널 막아주겠어!
귀찮은 꼬맹이들 같으니. 좋아, 그렇다면 작전상 후퇴다! <laughs>
거기서!
뭐야? 어느 쪽으로 도망친 거지?
저기 발자국 찍혀있어.
좋아, 어서 그쪽으로 가보자. 어? 타이탄!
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함정을 준비해놨지.
뭐? 함정?
<laughs>
어떡하지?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어.
그럼 다 같이 해보자. 그래. 원더 파워!
플래시 파워!
얘들아, 잘했어.
그런데 타이탄은 어떻게 하지?
벌써 다른 곳으로 도망쳤을 거야.
도망치긴 누가 도망쳐? 하하, 이렇게 나올지 예상하고 있었지.
타이탄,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
그건 알 필요 없고 이거나 받아라.
슈퍼잭! 타이탄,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?
레오 박사가 발명했던 모기 조정 안테나를 업그레이드 시켰지. 슈퍼잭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. 슈퍼잭, 녀석들을 잡아!
슈퍼잭, 정신 차려!
어떡하지? 슈퍼잭을 공격할 순 없잖아.
플래시론, 일단 떨어지자.
어딜 도망치려고? 어? 레오 박사!
타이탄, 너 아까 뭐라고 그랬어? 나보고 실패 레오 박사라고? 너 오늘 혼 좀 나야겠어. 응? 뭐야? 이야, 나오자마자 이게 뭐야?
역시 실패 레오 박사라니까. 슈퍼잭, 다시 공격이다.
와,
어떻게
이대로는 안 되겠어. 슈퍼 냠냠 요리로 두뇌를 활성화시켜 타이탄의 조종을 막아내자.
두뇌를 활성화시키려면 사과가 필요하지. 사과의 펙틴, 통밀가루에 탄수화물, 계피에 폴리페놀을 조합한다. 호야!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사과 4개, 통밀가루 120g, 계피가루 반 숟갈. 슈퍼냠냠 오븐에서 노릇노릇 굽는다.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애플파이.
저건 또 뭐야? 에이?
슈퍼냠냠 요리를 안 먹잖아.
안 되겠어. 내가 먹여볼게. 슈퍼잭! 어서 이걸 먹어.
그렇게는 안 되지.
얘 먹일 수가 없어. 내가 도와줄게. 완다 파워! 됐어!
안 돼! 빠져나와!
슈퍼잭! 어서 이걸 먹고 정신 차려!
안 돼! 이겼다!
슈퍼 냠냠 파워!
에? 이게 뭐지? 왜 조정이 안 돼?
타이탄! 소용없어! 당장 못된 짓을 멈춰!
아이, 더 강한 전파로 조정해주지. 자, 받아라!
이번엔 당하지 않아!
내 조정이! 어? 두고 보자, 슈퍼잭!
거기 멈춰, 타이탄!
슈퍼잭! 벌써 사라졌어!
레오 박사와 같은 악당이 또 있었다니!
레오 박사님, 괜찮으세요?
슈퍼잭! 언제 나타난 거야? 야, 너희들 내가 당하는데 보고만 있으면 어떡해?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녀석들! 너희들 때문에 되는 게 없어! 어? 야, 지금 딴짓을 해? 아, 몸이 안 움직이잖아. 그거 당장 내려놔.
이제 안 혼내실 거죠?
안 내려놓았다간 더 혼날 줄 알아.
큰일 났다.
안 돼! 이러지 말라고!
레오 박사님, 미안해요.
너희들 진짜 나한테 혼날 줄 알아! 안 돼!
오늘은 뭘 먹을까? 하나, 둘, 셋, 넷!
새콤달콤 사과엔
냠냠냠!
영양이 풍부해요.
냠냠냠!
우리 모두 다 함께
냠냠냠!
맛있게 먹어요.
냠냠냠냠냠냠!
하하호호 하하호호 신나게 냠냠. 너도 나도 다 같이
매일매일
너무 맛있어.
우리 다 같이 슈퍼 냠냠 파워!
<laughs>